<laughs> 사진을 교수님께 한번한 번. 아, 근데 잘 찍을 수 있을까? 활동하는교수님이안찍신다고 <laughs> <벌칙하는 게 없죠. 웃음> <laughs> 네, 가 찍는 거는 잘렸다고 나에원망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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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찍으시는거죠? 아예 아, 그거 찍었어요 뒤를 좀밀어 F를 좀 내려주세요 그렇지 예? 요 F를 좀내려어 내릴까요 네. 네. 아 내릴게요 네어시네 일단 로한번 찍어볼까요? 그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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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찍었어요예 네. 네. 네, 네. 많이 찍는 게좋으니까자 네. 네. 팀장님 네. 네. 이거 보고 잘 나오면 저그 뭐, 뭐, 되게 뭐. 우리 되게 뭐야 어, 가수님 뒤에 이렇게 좀 됐어요? 아 네. 어, 됐습니다. 예잘 네, 됐습니다.